네, 이번 C언어 표준 라이브러리 시간에는 stdlib 닷 h 안에서 선언되어 있는 함수들을 알아볼 겁니다. stdio 쪽은 거의 알아봤기 때문에 이제 stdlib 쪽을 알아보는 거죠. 에스티디는 standard, 표준의 의미고요. lib는 라이브러리의 약자입니다. Library라는 게 네, 도서관이라는 원래 뜻이 있는데요. 음, 도서관, 도서관 하면 어떤 이미지입니까? 책이 많이 꽂혀 있죠? 네. 그래서 여러 가지 책을 골라서 볼 수 있는 곳이 도서관인데, 컴퓨터 쪽에서 라이브러리는 여러 가지 기능을 제공하는 함수들이 여러 개가 있고요. 이 중에서 필요한 거 골랐으면 되는 그런 개념이라 보시면 됩니다. 네, 그래서 라이브러리 그런 뜻입니다. 여러 가지 기능들이 모여 있는 곳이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좀 초반에 알아봤었던 랜덤, 랜덤에 대한 것도 있었고요. 초반에 랜덤 쪽을 봤었죠. 네, 여기 랜덤 봤었는데, 그리고 동적 할당도 봤었죠. malloc free 이거 알아봤었고요. 네, 그 정도로 이미 알아본 적이 있었던 것도 나오네요. 그러면 그것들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하도록 하죠. 일단 랜덤 보면은 pseudo random sequence generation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의사, 랜덤, 네, 순열, 순열, 네, 나열, 생성기 그런 거죠. 시퀀스라는 거는 여러 가지 순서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계속되는 순서 이런 거. 네, 일련의 사건들, 순서 이런 뜻이죠. 그래서 이 예전에 알아봤을 때 이 랜드라는 함수로 호출하면은 숫자 계속 연속해서 나오잖아요. 그래서 그, 그것이 바로 시퀀스라는 의미입니다. 연속해서 나오는. 수, 이 pseudo라는 뜻이 의사라고 했는데 병원 가면 볼, 여기 계시는 병원에 계시는 그 의사가 아니고요. 허위의, 가짜의라는 뜻에서 그런 뜻의 의사라고 합니다. 한자가 이 의사예요. 그래서 모조의 그런 뜻입니다. 그래서 진짜 랜덤이 아니고 랜덤처럼 보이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생성기라는 거죠. 네.
그래서 랜덤 숫자를 생성할 때 시드 값을 이용했습니다. 그래서 시드는 씨앗이라는 거고 이 숫자로부터 랜덤 숫자를 생성해 나가는 겁니다. 네. 나비 효과 아시죠? 나비가 날갯짓을 하면은 뭐 그게 뭐 바다 건너서 태풍이 될 수 있고 뭐 그렇다라는 그런 논리인데, 여기서는 시드 값에 의해서 그 다음 나올 랜덤 값이 결정됩니다. 그리고 그 랜덤 값에 의해 그 다음 나올 랜덤 값이 결정되고, 그래서 sequence generation입니다. 네, 랜덤 시퀀스. 네, 그래서 랜덤 숫자가 이렇게 연속해서 나온다. 이전 숫자에 근거해서 다음 랜덤 숫자가 결정돼서 나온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물론 현재 랜덤 수가 뭐다라고 해서 다음 랜덤 수를 추측할 수는 어려운데, 그게 네, 예, 순환이 그렇게 많이 되진 않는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랜덤 패턴을 한번 찍어 볼까요? 네, 랜덤 패턴 일에서 구까지 한번 찍어본다 라고 뭐 이런 식으로 키보드 막 칠 수 있죠. 네. 그래서 물론, 물론, 물론 여기서 제공하는 랜드는 그나마 수학적으로 좀 균등하게, 좀 확률적으로 네, 균등하게 그렇게 숫자들이 랜덤하게 나오도록 되어 있을 텐데, 현재 숫자가 뭐 일이라고 해서 꼭 다음 숫자도 일이라는 일이라는 일이 될 거라고는 장담 못하죠. 여기도 일이 있고 그 다음 이가 나올 수 있으니까요. 그쵸? 이런 식으로 어쨌든 패턴이 있어요. 패턴이 들어있고, 그래서 현재 어, 시드 값이 뭐 이 숫자다라고 하면 그 다음은 뭐 팔 나오고, 시드 값이 뭐 여기 이쪽 자리 수에 해당하는 뭐 육이다라고 하면 그 다음은 오가 나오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예, 이런 식이에요. 이런 식. 좀 패턴이 그렇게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패턴을 전부 다 알고, 근데 패턴이 좀, 네, 패턴의 주기가 짧으면, 반복되는 주기가 짧으면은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자료를 보면은 음, 이런 자료가 있습니다. 네, 이게 주기가 있기 때문에 랜덤 숫자를 이용해서 위치에다가 점을 찍어본 결과 이렇게 패턴이 보인다라는 거죠. 반복되는 패턴. 그게 여기서부터 여기 사선으로 좀 보이죠. 사선으로. 사선으로 이렇게 보이는데 주기가 짧아서 같은 패턴이 계속 반복돼서 네, 일정한 패턴이 반복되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무늬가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랜덤 숫자를 이용해서 빨간 점을 찍었을 때요. 하지만 좀 더 주기가 긴 것을 출력했을 때는 이렇게 패턴이 안 보이게 되는 거죠.
물론 주기가 길더라도 좀 더 큰 그림을 그리면은 뭐 패턴이 보이겠는데, 즉 랜덤을 음, 엄청나게 많이 호출하다가 보면은 그 패턴을 발견하고 다음을 예측할, 수- 예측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주기가 짧으면. 그리고 C 언어에 내장된 이 랜드라는 함수는 주기가 좀 길진 않아요. 그래서 이거는 그렇게 보안에 중요하지 않은, 네, 보안에 중요하지 않은 그냥 대충 랜덤 수를 얻어내고 싶을 때 쓰는 그런 함수입니다. 예를 들어 암호를 랜덤으로 생성할 때 이런 랜드를 쓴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좀 바람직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랜덤이, 네, 랜드를 이용해서 생성된 숫자가 영부터 rand max 범위까지의 숫자가 생성되는데요. 이 rand max는 매크로죠. 그래서 define 된 거라 보시면 되고 stdlib 닷 h 헤더 파일 안에 네, define 된 거라 보시면 됩니다. 최소한 이 값은 일, 십, 백, 일, 십, 백, 천, 만, 삼만 이천칠백육십칠 정도는 된다고 합니다. 이게 삼만 이천, 참, 삼만 이천칠백육십칠 이상은 된다고 합니다. 이 rand max 값이. Library를 구현, 어떻게 구현했냐? 네, Library의 구현 상태에 따라서 라이브러리 구현한 사람이 이 rand max 숫자를 정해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마음대로 rand max를 정한다고, 정한다고 해서 랜덤, 랜드 함수로 생성된 함수의, 아, 숫자의 범위가 더 넓어지는 건 아닙니다. 음. 그래서 이 범위는 랜드 함수를 한번 호출했을 때 나오는 숫자의 범위라는 겁니다. 숫자의 범위. 그래서 이거를 이용해서 짜봤었죠. 네, 랜드를 이용해서 프로그램을 짜봤었습니다. 일단은 rand 닷 씨로 컴파일을 해서 숫자가 출력되는 걸 보면 사십일이 출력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실행을 하면 똑같이 사십일이 출력됩니다. 이거를 다시 컴파일하고 다시 실행해도 똑같이 사십일이 나옵니다. 그 이유는 시드 값이 동일하기 때문이죠. 그래서 Library에서 기본적으로 정해져 있는 시드 값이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보면은 시드 값을 설정 안 해주고 있잖아요. srand로 설정을 해줘야 되는데, 네, 그렇다고 해서 음, 모든 컴퓨터에서 다 사십일이 뜨는 건 아니고요. 다른 환경에서 다시 컴파일하면 사십일이 아니고 다른 숫자가 뜰 수도 있는 겁니다. 즉 다른 라이브러리를 쓰는 환경에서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또 다른 숫자가 나올 수 있고, 네, 그래서 시드를 정해줘야 되는데요.
음, srand로 시드를 정해 줄 수 있다. 정해 줄 수 있다. 정해 줄 수 있습니다. 아, 그리고 stdlib를 해줘야 되죠. 네. 안 해줘도 에러가 나는 건 아니지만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백을 시드로 주면은 백을, 백이라는 숫자를 기반으로 다음 숫자를 생성해 내는 겁니다. 이 rand에서요. 그래서 삼백육십오가 나오는 건데 이것도 시드 값이 고정이니까 다음에 실행할 때 계속 삼백육십오가 뜨는 거죠. 시드 값이 일정하면 그 다음에 생성된 숫자가 일정하고요. 이 rand에서 생성된 또 숫자를 기반으로 다음 숫자가 생성이 되는 겁니다. Rand는 이렇게 구현이 되어 있어요. 그 다음에는 이 숫자가 수- 생성이 되고 있죠. 그 다음에는 아 뭐야, 어쩐지 좀 이 줄바꿈을 해서 확실하게 보여줘야 되는데, 네, 그래서 백을 줘서 삼백육십오를 생성했고 삼백육십오를 줘서 천, 천이백십육을 생성했고 천이백십육을 이용해서 오천사백십오를 생성한 겁니다. 네, 시드 값을 이용해서 랜덤 값을 만들어내고 이 랜덤 값을 이용해서 다음 랜덤 값을 이용, 어, 생성해내는데 이 랜덤 값을 시드로 한다고 해서 여기서 생성될 값이 여기서 생성되진 않는다 라는 거고, 하지만 시드 값이 일정하면은 그 다음 rand랑 그 다음 rand, 그 다음 rand 생성된 숫자가 일정하다. 이런 패턴입니다. 그래서 시드가 가장 중요해요. 시드가 결정되면은 그 다음 rand에서 나온 숫자, 그 다음 rand, 그 다음 rand 해서 어, 이론적으로 보면 무한번까지 rand, 무한번째 rand 값이 뭔지도 다 이미 결정이 되어 있는 상태인 겁니다. 그래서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마다 나오게 될 숫자를 랜덤으로 하려면 시드 값을 매번 랜덤으로 줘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시드 값이 지금 삼만 이천이백오십인데 이 시드 값일 때 다음, 음, 다음 랜덤을 지금 호출하고 있잖아요. 네, 이때 우리가 뭐 내부적으로 어떻게 랜덤 값을 결정하게 되는지 알지 못하는 이상은 여기서 만들어진 숫자는 랜덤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시드 값, 이 시드 값으로 인해서 생동, 생성되는 그 다음 랜덤 값이 뭐다라는 것을 이미 알고 있는 상태에서 랜덤이 아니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그래서, 그래서 이게 의사, 의사 랜덤 생성기라고 하는 겁니다. 네. 아, 랜덤인 것처럼 보이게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시드 값이 가장 중요하다, 이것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시드 값이 결정되면은 그에 따라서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랜덤 숫자도 정해지고 K번째, K 플러스 일 번째까지 다 결정이 된다.
srand는 시드를 설정해주고 있는데 그 시드 값으로 다음 숫자들이 결정된다라는 게 여기서 핵심이었고, 그래서 매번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마다 시드 값을 다른 값으로 줘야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뭐 케이번째, 케이 플러스 일 번째 랜드 함수를 호출했을 때 나올 숫자가 뭔지 예측을 못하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주로 현재 시간값을 넣어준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하면은 현재 시간값을 얻을 수 있어요. 어, 실행할 때마다 다른 숫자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계속 보면은 다르죠. 네, 다릅니다. 첫 번째 숫자는 왠지 좀 비슷해 보이는데 그 다음 숫자들은 확연하게 다릅니다. 어떻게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고 어쨌든 매번 다른 숫자가 나옵니다. 그렇죠? 이게 숫자가 예, 이 타임으로 현재 시간에 대한 숫자를 얻어올 수 있는데, 이거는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몇 초가 흘렀나 그 값을, 네, 그 값을 얻어오는 걸 겁니다. 어차피 나중에 설명을 드릴 텐데, 어차피 나중에 설명을 제대로 시간에 대해서 다시 드릴 텐데 지금 잠깐 설명을 드리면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대부터 흐른 초를 이렇게 담아두고 있는 거고, 그래서 초 단위예요. 초 단위. 초 단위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이 프로그램을 일 초 이내에 계속 여러 번 실행을 한다 라고 하면은 같은 랜덤 값이 나오게 되는 거죠. 네, 타임으로 하면은 이게 시드 값이 일 초마다 바뀌기 때문에 일 초 동안 여러 번 실행하면 같은 값이 나오죠. 그래서 타임으로 하면은 매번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마다 랜덤 값이 다르게 나온다고 확실할 수가 없-, 확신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기서 clock 값을 쓰는 경우도 있습니다. 네, clock. Clock을 쓰는 경우도 있는데 clock을 쓰면 그나마 타임만 쓰는 것보다 나아집니다. 음, 저 아까보다는 좀 더 짧은 주기로 달라졌죠? 네, 딱딱 바뀌는 경우도 있고, 근데 그게 그다지 큰 차이는 없어요. 이게 clock을 쓰는 게, clock은 컴퓨터 내부 시간을 시간 단위를 지금 음, 리턴하는 그런 함수인데요. 얘도 그렇게 큰 변화를 주지 못하지만은 완벽하게 일 초, 일 초 단위로 시드 값이 바뀌는 것을 조금 변화를 살짝 준 겁니다. 이 clock 값은 컴퓨터가 켜지고 나서 그 컴퓨터 내부에 흐르는 시간 값이 있거든요. 그 나름의 값을 리턴해 주는 건데요. 이렇게 단순하게 더해서 큰 차이를 뭐 보지는 못했습니다만은 이걸 이용하면 살짝 변화를 줄 수는 있다는 거고요. 더 확실히 하려면은 이 프로세스 아이디 번호를 이용하면 됩니다. 이거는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마다 다른 값이 생성되기 때문에 같은 값이 될 수도 있지만 다른 값이 생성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이것까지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실제로는요. 이 피아이디를 이용한 거 운영체제에서 제공하는 그런 함수를 써야 되는데요. 뭐 그건 C언어 표준에는 관련이 없는 것이기 때문에 생략을 하도록 하고, 네. 네, clock을 좀 더 제대로 이용하려고 하면 <clears throat> 이렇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clock을 이용해서, 음, 어떤 프로그램 코드가 실행되는 그 시간 값을 계산한 후에 시드 값으로 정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clock이 네. 그래서 시드 값을 계산하는 함수를 하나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srand는 unsigned int 값을 받으니까 unsigned int로 make seed라고 함수를 그냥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음, 네, 이 함수 시작 부분에서 함수가 시작될 때 시간을, 네, 시간은 아니고 정확히 이제 clock의 tick 값인데 컴퓨터가 켜지고 나서 이제 틱톡 틱톡 하고 시간이 늘어나는데 그 값을 지금 얻어오는 건데요. 이때 함수가 시작될 때 값하고 한 for문을 만 번 돌았을 때 그 후에 시간값의 차를 이용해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하죠. 만 번 정도. 네, 컴퓨터에 따라서 이게 만 번 하는 게 좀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건 별로 좋은 방법은 아닙니다만은, 네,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면 뭔가 그러니까 그냥 clock, 네, clock 값을 매번 이렇게 넣어주는 걸 할 건데요. 이걸 안 넣고 비워놓으면 최적화 때문에 아예 for문이 없는 것처럼 프로그램이 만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겁니다. 그래서 리턴 값을 뭐, 네, end 빼기 스타트 하면은 이때 사이에 뭐 걸린 시간, 어, 시간 값은 아니고 t 값이 나오겠죠. 어떤 값이 나올지 몰라야 되기 때문에 어떤 값이 모르도, 나올지 모르도록 이렇게 만든 것이 의도입니다. 이것을, 이런 것을, 이런 값을 이용해서 만들 수 있다라는 거죠. 이렇게요. 음. 여기다가 굳이 시간값까지, 현재 시간값까지 더해주는 이유는 어차피 컴퓨터 성능이 같으면은, 같은 컴퓨터에서 실행하고 있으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리는 시간은 거기서 거길 겁니다. 거기서 거길 거기 때문에 거기다가 현재 시간까지 더해줘서 매번 프로그램이 켜질 때마다 랜덤 값이 다르게 나올 수 있는 확률을 좀 늘려준 거죠. 네. 그래서 한번 테스트를 해볼까요? 좀 아직도 비슷하게 나오는데 좀 큰 값을 줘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걸리는 시간이 달라집니다. 근데 뭐 그 시간이 일 초를 넘어서면 좀 그때는 무리수가 되는 거고, 저 이번에 이제 좀 이제 다른 수가 나오죠. 저 일 초 이내라고 해도 계속 다른 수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근데 이것도 단점이 이건, 이건 아주 단순한 방법이죠. 그래서 보면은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어, 일, 십, 백, 천만, 십만, 백만, 천만 번을 루프를 돌도록 하고 있는데, 제 컴퓨터는 성능이 좋아서 이거가 랜덤 값이 나올 때까지 일 초도 안 걸리는데, 성능이 안 좋은 컴퓨터에서는 어, 십 초도 일 분도 걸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제 의도를 설명드리기 위한 거고, 핵심은 핵심은 특정 코드를 실행하는데 걸리는 시간이 매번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마다 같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측정해서 시드 값을 만드는데, 시드 값을 결정하는데 이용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매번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 내 랜드 값의 시퀀스가 달라지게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좀 랜덤 함수의 심화 부분을 알아봤고요. 그래서 랜덤 함수 다시 정리를 해볼까요? 그래서 랜덤 함수는 시드 값이 결정되면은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K번째, K 플러스 일 번째 이렇게 숫자가, 숫자가 뭐가 나오는지 알 수 있다라는 겁니다. 시드 값이 결정이 되면요. 그래서 시드 값을 뭐로 하느냐가 좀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시드 값이 결정되면은 그 랜덤 함수를 호출했을 때 매번 나오는 숫자의 나열, 그 나열들은 일정합니다. 그러면은 일정하기 때문에 랜덤이 아니냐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은 그 나열 간의 숫자 하나와 그 다음 숫자 간의 사이에서는 규칙이 없다라는 겁니다. 그건 랜덤이에요. 하지만 나열과 나열 사이는 네, 시드 값이 동일하면 계속 같기 때문에 그거는 랜덤이 아니죠. 그래서 하나하나의 랜덤 숫자와 그 다음 랜덤 숫자는 랜덤이지만 시퀀스와 시퀀스 사이는 랜덤이 아닐 수 있다라는 거고, 네, 그 시퀀스와 시퀀스 사이, 그게 바로 하나의 주기라는 거죠. 그래서 이 랜드 함수도 시드 값이 동일한 시드 값으로 계속 랜드를 하면은 어느 순간 같은 수-, 숫자들이 계속 반복해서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시퀀스인데 그림으로 보면은 랜덤 값이 랜덤 값을 계속 호출하고 이렇게 나오다가 계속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호출되는 겁니다. 숫자가 나오는 겁니다. 시드 값이 같으면은 이 패턴이 동일하다는 거. 하지만 시드 값이 다르면은 또 다른 패턴으로 숫자가 이렇게 나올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른 패턴으로. 그래서 여기서 이 숫자와 숫자 간의 패턴, 네, 숫자와 숫자 간의 그러한 규칙은 찾을 수 없어요. 그래서 이건 랜덤이지만은, 이건 랜덤이지만 시퀀스와 시퀀스 간에는 랜덤이 아니게 되는 거죠. 시드 값이 동일하면 계속 같은 시퀀스가 나오니까요. 그래서 그 시드 값이 중요하다라는 거였고요. 시드 값을 매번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마다 매번 다른 값이 되도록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본 겁니다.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이 지난 천구백칠십 년부터 지금까지 몇 초가 흘렀는지 그 시간값하고 컴퓨터가 켜진 후에 컴퓨터 내부에서 흘러가는 시간, 그 T값이라고 하는데 그걸 이용해서 특정 부분의 코드를 실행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걸렸냐, 그걸 측정해서 사용하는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운영체제에서 사용하는 프로세스 번호를 이렇게 구현해서 그것까지 이용하는 방법이 있었는데, 이 세 개를 보통 다 조합하면은 프로그램을 실행할 때마다 다른 숫자가 나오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들에서, 특히 게임에서는 랜덤이 중요하잖아요. 랜덤이 규칙이 너무 있어버리면은 유저들이 이걸 악용할 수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게임 같은 거에서도 랜덤을 신경 써서 만듭니다. 그래서 막 게임을 분석한다던가 그럴 때도 랜덤이 어떻게, 예, 랜덤 시드 값이 어, 어떻게 결정되도록 만들어졌냐, 이것도 알아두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것에 대해서 방법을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